힘 빠지지. 힘 빠져요.
아, 이제 연습해보자.
네네.
힘이 없어.
많이 잡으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이것저것 다 다른 분들 다 돌아가면서 잡았더니
네. 음, 그 텀, 텀을 짧게 많이 잡으셨어요.
안 잡은 사람이 없네. 처음에 여섯 시에 와서 하늘이 잡고,
아, 그때도 잡았구나.
너무 많이
어, 그래서 대훈 씨 뭐 이렇게 딱 이서정 씨하고 진호하고 이탁.
네. 네.
아, 창희 씨 때문에 나 힘 빠졌어.
여기서 쭉 잡아야 돼.
유창이 때문에. 훅훅 전하느냐고.
음, 네.
탑놀도 아니고 훅훅을 하면은 그냥 힘 빠지네.
어,
훅을 훅을 하면 말아가지고.
자, 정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좀 보여야 합니다. 여기. 여기.
하늘아 숄더.
여기요. Wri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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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wrist, 둘 다 wrist.
하늘아, 하늘아 숄더. 하늘아 숄더.
Wrist 좀 펴, 펴요. 자, ready go!
와. 탑놀로 그냥 넘기네.
아, 손목, 손목이 안 좋네.
Wrist 못 펴지셨어.
손목이 안 좋아.
다시.
대훈 씨 하늘이 숄더 좀.
숄더요? 야, 그런 중주, 중주. Wrist. 예. 하늘색 쪽으로 좀만. 오케이. 숄더 좀 하고. Ready go!
포지션이 너무 안 좋은데? 이렇게 쉽게 안 넘어가는데 원래.
야, 역시 전주대망 어때? 전주대망이다.
대마왕.
민홍이 형 큰일 났다.
야.
민홍이 형 혼났다.
이거 동영상 찍어서 올려줘야 돼.
찍고 있어요, 지금 찍고 있어.
어, 아, 찍고 있어요?
응.
지금 이거 올려줘야 돼, 이거.
제가 막았을 것 같은데.
괜찮아.
예.
자, 적극적으로 좀 할게요. 아, wrist 좀 해주세요. 돌리세요. 좀 돌리세요. 좀 돌리세요. 돌리고. 이거 어깨, 어깨. 어깨. 좀 더. 너무 심해. 이쪽으로 좀. 네, 됐어요. Ready go!
아, 안 되는데.
저 방향이 너무 세요, 홍씨.
여기 엘보가 더 있어, 여기. 둘 다 wrist 펴야 돼요. Wrist. 좀 펴요, 좀 펴. 좀 펴줘요. 오케이.
표현해보세요.
Ready go!
아, 뺏겼다.
아, 근데 엘보가 나갔어.
어, 어떻게
어,
넘기기 전에 엘보 나갔어. 마지막.
진짜 한 끗 차이네. 방금 엄지를 제대로 못 먹었네.
잘, 잘 볼게요.
엄지를 너무 제압하셨는데?
운동되는데 이거?
예?
운동이 되는데?
왼쪽.
아, 스트레칭 맞아요?
예.
힘이 이빠이 들어가.
어깨, 어깨 너무 심해.
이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ready go!
이렇게?
아, 뒤로 땡겨요?
아.
아! 으아! 좀 쉬었다 할게. 촉 썼는데 안 되네.
빨리 해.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제가 그렇게
이렇게 하고 오케이.
아, 예, 예.
Ready go!
그러면은 이, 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지금 지금 이렇게 이렇게.
아, 왜 이렇게 센 거야?
근데 제가 위에 위에 있잖아요. 저 유리하죠.
그립.
그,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도망가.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냥 힘 빼고 있는 건데
어떻게, 어떻게 잡는지.
그래서 그 룰 중에
자동으로 도망가요.
그게 느껴진다고, 그게.
너클이 이게 엄지가 보여야 되는.
최대한 요만큼은 나오게.
예.
봤어?
그래서 이렇게
Ready go!
가만히 됐는데
최대한.
견디 엘보.
이게 꽂아주시겠어요?
어디 있고?
힘을 풀렸네. 단단하시네.
아, 이, 이런 분들은
왼손?
네.
오케이.
이거 당겨야 돼요.
당겨서 아까처럼 이렇게.
어.
프레스 금지.
아, 알겠습니다. 그냥 천천히 훅으로 들어가요.
또 자주 하고 있어요.
당겨야, 당겨야 당겨서.
탐난, 탐난다고 해볼까?
손목이랑 여기가 확실히.
예, 예.
아, 이거 힘 좋다.
아, 이거구나.
얼- 얼마나 되셨어요?
아, 아, 이거 저도
얼마나 되셨어요?
저도 앉으세요.
좋아요. 이거 하다 보니까 더 좋은 것 같은데?
이분도 한
흔들리지도 않고.
대회 나가신 거 아니에요?
아니, 저 수고해요. 엄청 세신데 이분. 아닙니다.
삼 분 넘지 않았어? 야, 왜 안 와?
레디.
해로.
<laughs>
형님, 형님, 손목. 서정이 형님, 손목. 손목이 열렸잖아, 지금. 넘어가면 안 돼요. 아니, 지금 받는 쪽으로 다시 와서 자세 만들어야 돼.
이렇게?
Regrip, regrip.
오케이, 오케이. 지금 좋아요.
아, 예, 좋아, 좋아.
엄지축? 엄지축 지키면서.
손 봐야 돼, 손.
안 넘어가면 손 보세요.
상대방 손 봐야 돼, 손.
그립.
손, 손을 보면서.
그립 다시, 그립 다시.
손 열어야 돼, 상대방 손가락을 열어야 돼.
아니, 근데 이거는요, 이렇게 연습은 되는데 약간 묶어 하시는 게, 왜냐면 부상 위험 때문에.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첫 모임이잖아. 예.
처음 봤어요, 오늘.
예, 오늘 오늘 나 지금 좀.
예.
아, 나, 나, 대현이
부상 위험 때문에 제가 걱정돼서 그래요.
네?
충철이 왼팔 얼마나 세졌나
아,
이게 묶을 때는요,
한번 봐보자.
아니, 지금 힘
아니, 아니,
서로 높이를 맞춰야 돼요.
빠졌어요.
개 틀렸어.
이 상태에서 움직이시면 안 돼요.
아니, 지금 힘, 힘 빠졌어요.
그래서
힘 빠졌어요.
개 틀렸어.
예전하고 뭐가 다른지 한번, 한번 봐야겠다.
아니, 아니. 그냥 틀렸어, 지금. 풀컨 아니야.
아니, 나도 잡아야 할 거 아니야.
버티는 게 더 좋으셔.
나도 잡아야 할 거 아니야.
근데 버티는 게 센 사람들은요, 금방 늘어. 그 힘을 넘기는 힘으로 쓰기만 하면 돼.
시작.
시작.
아니, 지금 자세가 힘이 안 들어가요.
그 뭐, 처음 왔을 때보다 세신 것 같은데? <laughs> 어.
저요?
아, 빨리 한번 해봐봐.
아니, 지금 자세가 안 나와요.
이렇게 잡아.
아, 하지
어, 이 친구는 엄청 지금 잘 잡았잖아요, 엄지축을. 형님은 엄지축이 안 잡혀 있잖아요.
아니, 하늘이랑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다, 다 들어가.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낮게 잡혀 있단 말이에요. 제가 아까 up 세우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잡아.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
up을 세, up을요.
이렇게.
지금 손목 이렇게 세워가지고요. 더 깊게 넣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상대 손목을 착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얹으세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잡혀 있거든요. 지금 살짝 이런 식으로 업을 세워서 얹으세요.
왼팔은
얹으세요.
저도 좀 많이 조금씩 줄었는데?
약간 지금 던진 것 같은데. 거의 안 해요.
아, 오케이.
엄청 보였어요?
아니, 아니.
조금, 조금, 조금 좋아졌어요. 오케이. 이 상태에서 하시는 거예요.
불균형은 어떡하려고.
자, ready, go!
지금 이 불균형이 없어. 여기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엄지축 들어가야 돼요. 엄지축 깨지면 안 돼요. 손 쳐다보시고. 네. 지금 열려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러면 힘을 전달을 못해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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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와, 진짜 세네. 어, 그냥 열, 열어버리는데, 열어 제껴버리는데.
음. 근데 이 친구도 이제 익숙해졌을 거예요.
리스트 리스트만 할 때 좀 제거하고.
금방. 자, 못하겠는데 top roll 쓰는 거야?
아, 지금 잡으면서
어, 이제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
내려봐요.
그럴 거면 너도 자세를 낮추고 상체를 조금 세워.
처음에 높게 잡았는데. 레디.
살짝 뒤로 눕는다는 느낌까지 가져가.
우와. 그쪽 힘이 좀 많이 딸리는 것 같아요 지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서 막
강해졌다.
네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해서
힘이 안 들어가서.
이게 자세 잡으면서 일부러 땡긴다고 땡, 땡기는데
그러고 이 자세에서 그냥 조금만 세워. 상체만 조금 세워. 어, 상체.
진짜.
오케이 오케이.
땡기면서 탑, 탑을 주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그럼 여기도 같이 올라와야지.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여기서 아, 아까 아까 처음에 했던 대로 이런 상태에서
양손으로?
아, 여기는 시합 아니잖아요.
몸 각도만 이렇게 들어가.
네.
어, 위로 위로 뒤집어 까 이렇게.
처음에 여기 탑, 탑 이렇게 높게 잡았는데
네, 네.
자, 이렇게 ready go.
자세 잡는다고 땡기면서 내려가.
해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Ready go.
그냥 하던 대로 해봐. 넘겨야 돼. Top roll도 그래 그래 이렇게 해 그냥.
어, 예. 그,
이렇게 억지로 top roll 쓰려고 하지 말고.
제가 된 거예요. 탑롤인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떤 방금?
아, 아니, 토요일에 시합 나가야 되는데.
방금은 그냥 네가 네 세게 이긴 거야. 뭘 뭐가 한 게 아니고.
아, 아, 좋아요, 좋아요. 딱 삼 일을 지금 계속.
그게 봤을 때는 그냥 하이훅이라고 하긴 하는데 그 하이훅이라는 개념을 실제로 쓰는 사람이 없어요.
와, 야, 왜 이렇게 세졌어, 왼손.
다시 한번.
다시 해봐.
많이 해야 되니까요.
손을요 지, 지금 이제 약간 불리한 상태에서 묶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엄청 불리하게 보이거든요. 저 봤을 때. 그러니까 살짝 얹어놓은 느낌이에요. 그냥 손을. 이러지 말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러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팔꿈치를 이렇게 내밀어가지고요. 시작 전에 내밀어도 돼요. 내밀어서 살짝 전완을 겹친다까지 와서 더 깊게 잡아보세요.
좀만 더.
이렇게.
깊게 잡은 상태에서 쭉 당기세요. 그럼 이렇게 돼요. 깊게 잡은 상태에서 쭉 당기세요.
왜요? 이거 이거 되는 거야.
이 상태에서 하시면 훨씬 나을 거예요.
밑에 감는 거 밑에 나 여기 위에 묶어.
Ready go!
어, 위에 묶였어.
오케이. 말렸는데? 말렸는데 열려버리네.
와,
오, 근데 와, 팔 봐.
우와, 씨. 왜 이렇게 단단해졌어?
활발하시네. 천천히, 천천히. 아, 형, 형 그리고 하실 때 자꾸 손에, 손이, 손에서 멀어지거든요?
지금
그거, 그거 안 돼요.
시선이.
위험해, 진짜 위험해요.
아, 시선이.
아우, 야, 야, 여기가 아프다.
시선은 항상 손에 머문다.
왜요?
위에
아픈데요? 이거 풀러요.
아니, 다
잘했어요.
어,
털리는 것 같아.
아, 당연히 걸렸죠.
아이고.
처음에 이 정도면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다리
힘이 아예 안 들어가는 거야.
아, 스트랩이
마지막 한 번 하시죠.
저 첫 모임 때 한
잠깐.
지금 해야 돼요, 성철이?
명 이기고 한 번도 못했어요.
오, 씨, 저 야, 이거 봐봐.
아유,
Ready go!
와, 이것 때문에
아,
봐봐요.
힘이 안 들어가.
그래.
왜 지는 것 같지? 엄지축이 깨지죠.
오른팔 해봐요, 동생.
어, 여기 열려버려.
엄지, 엄지축이 지금 누워버리죠. 이게 누워버리면 이길 수가 없어요.
상윤이랑 한번 해봐요, 상윤이랑.
어,
이걸, 이걸 지키려는 연습을 어떻게든 하셔야 되는 거죠.
상윤이 형이랑. 형님.
힘 빠져, 힘이 없어.
해라. 나도 이제 힘이 없어 지금.
힘이 없어.
예, 예, 지금은 이제 자기 힘이 없는 거고.
지금
대가리가.
아까 마지막에 동석 형하고
어.
좀 쉬셨다가 또 해보세요.
살짝 거기서 힘 빠지네, 동석이 형.
재밌지 않아요, 이거?
조심해. 어, 여기 엄청 땡기네.
좀 천천히 하셔야 되고, 그리고
창희 씨, 훅 좀 말아봐.
아, 알았어.
이 뒤에가
아니요,
Bicep
당기면은 맞는 거예요.
지금
해보세요.
아, 맞는 거야.
이 뒤에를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네, 맞는 거 같아.
바이스를
이 뒤에 삼각근을 써야 등, 등이랑 삼두 이두 다 쓸 수가 있어요.
나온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경력이.
어, 저도 한 두 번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등이 삼각근 여기가 당겨야 돼요. 이, 이 삼각근이 당겨야 돼요.
어, 여기 막 들어오게 되네.
들어오시면 맞아요.
나온 지 얼마 안 되셨어요?
근데 지금 계속 이 자세가 되잖아요.
아,
이 자세가 되면 어쩔 수 없이 여기가 당겨요.
한두 번 나오고 그 다음에 형님 부르셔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제 동작 정상으로 볼게요.
네, 이, 이게요.
네.
훅을 성전 훅을 쓰실 거면요.
저도 저라면
여기서 이 자세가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자세가 되지 않으면
음,
자세 변화는 이
열리잖아요, 여기가.
센터 조금만 이쪽.
그냥
여기서 버티기만 하다 보면 당연히 여기가 당겨요.
어, 근데 배운 건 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게.
센터, 센터.
아니
오케이.
근데 이게
제가 배운 걸 잘 못하고.
고, 오케이.
버티는 자세가 안 되도록 연구를 계속 하셔야 돼요.
보니까 얼굴이 닮아가지고
자, ready go!
팔꿈치를 좀 당겨놨다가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해보실 건지
맞는 줄 알았거든요. 저번에 저번 때도. 신체가 엄청 진짜
아,
아니면 그걸 계속 생각을 하셔야 돼요.
공부는 따로 하시고
기본적으로 훅은요,
헬스 헬스장 다녔어요.
스텝.
헬스 쪽에서 그냥
깊게 잡고 이 공간을 만들어야 돼요.
맞아요.
그 이미지는 항상 가져가셔야 돼요.
왼발, 오른발.
옛날부터 팔 운동을 들어오고 싶었는데 옛날에 검색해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훅을 이렇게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쓰고 싶어서 쓰는 게 아니라 팔이 너무 짧거나 아니면 상대가 의도적으로 손목을 이렇게 만들어서 어쩔 수 없이 쓰는 거지,
최근에 또 시장 시장 공간 갔거든요. 가서
오케이.
상대가 이렇게
빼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길어야
잡아주는데 공간이 없다? 그러면 공격을 잘못 잡고 있는 거예요.
시장 쪽에 잘
짧아.
상대가 그냥 이렇게 잡고 있는데 공간이 없으면 말이 안 돼요.
공처럼 생기긴 했어요. 제가 져가지고 훈련 해보고 싶어갖고 찾다 보니까
훅은 무조건 전완과 손목의 각도를 세우고,
이쪽이, 이쪽이, 이쪽이.
있더라고요.
그죠 그죠.
타 지역이라도 잘했는데 전주에 있어가지고.
이쪽에 공간을 만드셔야 되는 거죠. 이쪽에 공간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이 공간을 이용해서 감아 돌려야 되는 거죠. 이게 훅이라는 기술이에요.
와보세요, 진호 씨. 힘 빠져, 진짜 진호 씨.
저 힘 하나도
그렇지.
왼, 왼팔도 가능하세요?
힘 하나도
없었는데
아, 왼팔,
없어 지금.
힘 하나도 없어요 지금.
왼팔은 가능하고.
그렇지.
네, 그러면은 근데
저는 지금 다
창희 쪽으로, 창희 쪽으로.
아까 그 자세를
근데 계속 해야
오케이.
해봤는데
Ready go!
세지는 것 같아요.
뭔가 신체적인 차이가 있어가지고 약간 발끝 세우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오른팔이 땡땡이.
뭔가 몸이 긴장이 오니까.
어.
근데 깊게 느는 것까지는 일단은 되, 일단 되는 데까지.
음, 링크 스텝. 일단 해보세요. 되는 되는 대로 해보세요.
이거 풀리는 거
왼발은 안 걸치고 왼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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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 이상하게 아까?
아, 근데 저도 힘 빠져갖고
아,
자, 두 분 이제 동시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 자꾸.
아,
오, 오른손, 아, 왼손, 왼손 봐야
오른손? 아, 왼손 하세요.
힘이 안 들어가 진짜.
한번 더.
아, 좋아요. 아, 괜찮아요.
왼손도 하세요.
예.
앞에 다 보여요.
처음부터 해야 제일 빨라. 어차피 나중에 해야 돼요.
진짜 제가 세지는 것 같아요.
자, ready go!
왼손도 해보실래요?
어차피 하게 돼 있어, 왼손. 오른팔이 힘들면 왼손 해야죠.
아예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립 묶을 때도요.
안 들어가요?
너무 힘 마시고요.
많이
아, 저, 저, 잠깐만요.
코로 딱 밀착해서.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이렇게. 이거 묶는 법도 이따 알려드릴게요. 해보세요. 다시. 네.
아, 이번에 그거 보셨어요?
근데 이게 넣는데 손목을 up을 세우면서 들어가야 돼요.
레바나 그 라데라고 그 비단이랑
손목을 지금 이러면서 들어가거든요. 이러면 의미가 없고요.
이탈리?
네.
손목 up을 이렇게 세우면서 일단 해보세요.
아, 데, 데니스.
데니스랑
네.
네.
넘겨봤네요 한번.
데모라데 라데라고.
아, 네네.
근데 다리를 안쪽으로 집어드세요.
아니,
아, 이번에 유명한 거?
배를 테이블하고 붙이세요.
링크 좀 보내주세요. 못 봤네.
배를 테이블하고 이렇게 붙이지 마시고요.
아, 거기 있어요. 아니, 우리는 어떻게 했냐면은 그
네. 네.
Ready go!
그 데니스가 세잖아요.
앞으로 쳐다보면서.
세니까 여기 딱 잡고 하나,
처음에 잡아주실 때 말고 이렇게 잡을 때는 확실히 손을 이렇게
오케이, 지금 좋아요.
둘, 한, 한
아래
올리시니까
번에
다시.
지금 좋아요.
아래시가 잡는
위로. 오케이.
어, 콩 썼어?
게 어렵더라고요.
오케이. 상대 위를 잡려고 그러는데 왼손은 약간
아니,
경, 공식 경기야?
탐놀이네.
네, 이겼어요.
왼손은요 이쪽이 자연스럽고요.
데니스가?
아니요, 대본
아래시?
오른손은 이게 자연스러워요.
안에서 이겼어. 이- 여기서 one, two, three, four.
사람마다 다른데 다시 다시.
데니스가 그렇게 해도 안 넘어가네. 받아주버려.
아니, 여기서 데니스는
그러니까 지금 이 방향에서 이제 손목만 더 많이 가져가면서
아, 저
느리니까
넘기시면 손목을 더
처음에 자세 연습 좀 해보니까
느리니까
꺾으면서 넘기시면
네네네.
수비가 안 되고
어.
아니
공격을 해야
Ready go!
자세가
되는데 공격도 안 되고.
최근이죠, 최근?
네. 아, 그 창준 형님 폰, 폰보랑 비슷한 거
오케이. 올라오셔야 돼요. 안 넘어가면 올라오셔야 돼요.
자, 레디.
같은데.
잡으세요.
오케이, 지금 눌렀죠?
이번 엄지 압박을 좀 해야겠다.
이게 누르는 게 잘못된 게 아닌데 지금은 누르는 걸 쓰는 단계가 아니에요.
땡겨야 한다. 땡겨야 된다.
예.
엄지 압박을 좀 해야겠다.
더, 더 이 상태에서 유리한 상태에서 더 당기면서
올려야 돼요.
자, 좋아요. 다 좋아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요.
와.
지금은 여기까지 왔다고 이렇게 올라와서 눌렀잖아요.
Ready go! 이,
이거는 지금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너무 누워서 시작했어요.
잘 안 틀려요?
아, 토드스
리스트는 껴졌는데.
허리가.
저는 토드스
그러니까 여기서요.
자,
이렇게 왔죠. 이렇게 위에를 어느 정도 먹었죠.
자, 자, 레, Ready go!
그러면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려고 연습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음.
네.
네.
지금은 여기까지 왔는데 계속 이렇게 막으려고 해요.
아우, elbow, elbow. Elbow, elbow.
그러지 말고 여기를 먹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 엄지를 축으로 더 이렇게 잘 거죠. 어, 자, 자, ready go! 이렇게 이렇게.
자, 갑니다. Ready go!
오케이, 엄지, 오케이.
아우, 엘보.
아니,
아, 근데 왜 이렇게
좀 더 자연스럽게.
안 나왔어요.
봐주는 느낌이지?
네, 안 나왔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아, 엘보 안 볼게, 이제?
어차피 못 이겨. 첫 모임에 나가서 누구 이길 거야.
엘보 안 봐?
맞아, 맞아, 맞아.
네.
<laughs>
이렇게 되게 원하니까.
자, 그립.
오케이.
다시, 다시. 자, Ready go!
그래서 반팔을 입어하는구나. 반팔이 안 보인다. 검은색 검은색이야.
형님들 할 때는
뒤쪽으로 좀 너무 막혔다.
손, 손잡이, 손잡이 빼시면 안 돼요. 지금 좋아요.
자, 자,
와우.
와, 근데 솔직히 왼손이 자세가 더 좋아요.
Ready go!
오른손보다. 더 자연스럽고.
그럴 리가 없는데.
Elbow 아니야?
<laughs> 안 해봤는데. 아예
근데 사람,
이거 뭐예요?
안 해봤는데.
사람마다 진짜 그런 사람들 많아요.
아니, 여기 다 써요, 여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오른손이 더 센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자세 자체는 왼손이 더 좋아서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니야.
포텐셜이 더 높은 사람 많아요.
팀 암비스트식.
아, 근데 왼손 한 번처럼 오른손 한번 해보고 싶긴 하네.
아, 근데 형님한테는 손목이 안 되니까 답이
그 자세는.
그죠?
이거밖에
그러면 이제 해보시면 되죠.
어.
손목이 안 되니까.
그래?
이게 더 맞을 수도 있는
알았어.
이거 하나 맞춰볼게요.
거야. 근데 지금 그러니까 옆에서 보면 되게 아쉬운 게 자세들이 보이는데 아직 근데 그것까지 알려드리면은 더 강점을 잃어버릴 것 같아.
다시 보여줄게. 너무 이게 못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지금 강점은 뭐냐면은 이 형님의 강점은 여기서 이제 옆으로 넘기는 줄 줄 아신다는 거죠.
Ready go! 오, 당겨왔다. 아, 강하다, 강해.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쪽 움직임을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아,
방심한 틈을 타서
가시는데, 근데 여기서 내가 아쉬운 거는 여기까지 왔을 때 팔씨름 형님 보세요.
어, 백성열 그 동영상 있던데 유튜브에 영 점 오 초 만에 방- 방벽.
여기까지 오셨을 때 사실은 팔꿈치를 여기를 잡아놓고 조금 앞으로 밀어주기만 하면 이런 식으로 오거든요.
소드 할 때 그 틈이 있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넘길 수 있는데, 근데 제가 이걸 알려드려 버리면은 이
소드 소드 이렇게 내가
근데 요즘에 그거 안전 당하지 않았어요?
넘기는 느낌을 까먹을까봐 아직은 말을
아니,
요즘에 안
아니 이제
못하고 있어요.
아니,
완전히 이렇게
오른손 여기서
그
아, 어깨가 너무 테이블 밑으로 내려간다거나 이러면은 뭔가 파악될 것 같더라고.
여기까지 오셨으면요. 여기까지 제압했으면 사실 거의 다 이긴 거예요. 여기서 이제 여, 여기서 팔꿈치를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여기까지는 돼요. 여기서 어깨가 여기 테이블 밑으로 내려가면은 다시
살짝 밀어 올린다. 근데 이거를 back pressure라 그래요.
양 어깨가?
이 동작을, 이 동작을.
올라가 올라오라고
여기서 이제 back pressure를 사용해가지고
어, 양 어깨가 내려가면 오케이.
네.
완전히 상대의 엄지를 제압을 하고 그 상태에서 넘기면 쉽거든요.
그러니까 시합 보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딱 내려, 내려, 여기까지는
아, 오른손 한번 해보세요.
아, 그러니까 이, 어, 이 주팔에 어깨가 내려가 버리구나.
괜찮아요. 네, 여기서 여기 어깨가 내려가면은 올라오라고.
아, 그 영상.
자, 그 키퍼까지. 아, 예, 오케이. 이게 더 편해.
이거 올려주신 거에서 김도훈
팔씨름은요.
아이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게 손 열리는 거 연습하려고 막는 거 연습했다가 아, 지금부터
뭐 어딜 가도 자기보다 센 사람은 있어요. 근데 진다고 해서 막 좌절해버리면요, 안 세져.
근데 이것도 힘들던데. 예.
그래야 세지더라고요.
피하면 안 돼.
자, 프리. 오케이.
오.
어, 이 형님 진짜 말한 거를 다 해. 안 까먹고.
아, 힘 기, 기본 힘이 좋으시던데?
안 까먹고 다 해요. 오케이.
전화번 너무 좋으시네.
Ready go! 와.
걸려.
여기는 여기가 안, 안 되네. 엄지 힘이 차이가 많이 나네.
와.
음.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도 해보세요.
질 때 힘이 많이 들어요.
네.
네거티브 운동을 해가지고.
네거티브 운동 하신다고요?
아니, 이게 질 때가 네거티브 운동이잖아, 이게.
네.
그때 힘이 좋아져요.
음. 팔꿈치를 너무 콱 박지 마시고요. 조금 가볍게, 자유롭게 움직, 움직이게. 예, 예, 예. 그 상태에서 이제 살짝 앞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말아보세요. 자, ready go! 이 상태에서 버티는 건 비추인데.
아, 근데 그냥 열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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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그냥 열려요. 쉽게 열려요.
그리고 이렇게 그립을 자꾸 위로 올릴 거예요. 이렇게 위로 올려.
이렇게.
니 그립, 니 음, 음.
Wrist.
점점 세져.
Ready go!
대회, 대회, 대회 있으면 하나씩 올려주는데 저도 한 대회 한 두 번 나갔는데 대회 나갔어.
보다가 손! 손 쳐다보고. 와, 이 형님 세다 진짜 진짜.
근데
해보고.
Wrist.
한번 갔다 오면은 세져요, 사람이.
Wrist. Wrist. 오케이.
동기부여 많이 될 것 같아요.
Ready go!
아, 유튜브에 유명하신 분 있잖아요.
네.
네.
Stop, stop, stop.
잘하는 다, 다 올라와요.
왜 이렇게 팔이 멀어져?
아.
차라리 넘어갈 때도 그냥 좁힌 상태에서 같이 넘어간다고 생각을 해요.
아,
홍지장 통해서
저 형님도 그,
됐어? 오케이. Wrist. Wrist.
음.
그 유튜브 보시면은 첨보 팔씨름 그, 그 유튜브 처음에
오케이. Ready go! 손 어깨 집어넣고. 오케이. 오케이. 어깨 집어넣고 버텨
그렇지.
왔을 때 형님 유튜브 봐서 첨보 팔씨름 전북 여기 지역이 전 저희밖에 없어요.
그냥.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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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Stop, stop, stop. 이, 이게 펜터. Wrist.
아, 그렇구나.
펜터. 오케이. 집어.
저기
그러면은 일, 일은 일은 익산에서
Ready go!
아, 익산에서 하죠. 집, 집 다 익산이에요.
오케이 집어넣어. 오케이 집어넣어.
매 수요일하고 토요일 입금을 하니까요. 그리고 평일에 아, 여기, 여기 근처 사시니까.
오케이.
Ready go!
오, 오, 오.
Ready go!
세다.
노비스 우승.
방금 어, 솔직히 어떻게 했어요 지금? <laughs> 이렇게 했어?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디씨 평류하늘.
어. 쿵탕 대 가늘마늘.
자, 아이고
자, 준비. Ready go! 아, 근데 재훈이 진짜 많이 세졌다.
쓸래요?
두 개.
그건 저, 저는 하루에 한 알만 먹었는데.
이렇게 가면
세다.
존나 맛있다.
들었다가 쭉 당겼다가 과감하게 그냥 와 이렇게 해야 돼요. 네. 어, 됐어요, 됐어요. 네. 동석이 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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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있어.
아, 네.
저
센터 좀만 가실게요. 네. Ready go!
오, 안 넘어간다.
아,
센터 이쪽으로 바뀌었어요. Ready go! 이렇게 빨리 해야 돼요. 해야죠. Ready go. 좀 너무 너무 빨라.
그 지금은 너무 이어졌어요.
네.
Ready 살짝 텀이 있어요.
네.
Ready go.
네.
자.
그냥 너무 빨리 빨리 해서 그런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약해서 그래.
제가 천천히 했으면은 하늘씨 언니 스타일 같은데. Ready go! 아, 아이고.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Keep going, keep going.
Pronation.
퉁출이.
힘이 빠졌다. 아, 좋다.
Ready go!
내 나 진짜 세요. 진짜 세요. 처음에 회복 한 이 주 걸렸거든요.
그립 잡고.
일 주로 줄고 삼, 사 일로 이제 줄어들고.
센터만 볼게. 살짝 하늘이 쪽으로, 살짝만 하늘이 쪽으로.
회복력이 좋으신 것 같아요.
Ready go!
사!
찌르면 안 되는 것 같아.
세 판은 해야지.
그래서 처음에는 어우, 뭐야, 뼈가 이렇게 병원
오, 자세 바꿨어.
잘, 잘 때
후기인데?
엄청
후기면 더 안 될걸요.
잘 때 아프더라고요.
준비.
운전할 때 막 손이 어, 신경 경련하고 막.
Ready go!
오늘 거는 이제 하신 거고요. 만약에 다음 주 수요일에 모임이 있다 그러면 이제 또 수요일, 토요일 하실 때마다 이제 만 원인데 그 한 달 그거는 다음 달 일 일부터 다음 달 만 원까지는 이제 언제든 상시 이용 가능이거든요.
Ready go. 아.
그러니까 저희 명부 있잖아요.
아 근데 너 세다 확실히.
여기 명부 쓰셨죠 아까? 거기에만 쓰시고 이제 카톡방에 저 이용하겠습니다 하고 오셔가지고 케이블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맘 맞는 사람끼리 같이 이제 하셔도 되고 그런 거죠. 가보겠습니다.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가세요.
네.
Ready.
고맙습니다.
야.
한 번만.
Ready. 와. 와.
근데 제대로 하면 상현이 내가 못 이겨. 리스트랑 좀 빠져.
잡아보세요.
이분 자세를 많이 그 이분은 프로거든요.
알아서 잡아보세요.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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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펴주세요. 둘 다, 둘 다.
지금 가슴이 딱 되잖아요.
자, 갈게요. Ready go!
네. 아, 프로, 전주에서는 가장 셀 거예요. 이 전북에서는.
와. 맞을까요?
해보세요. 많이 감고 하냐.
많이 감는
아, 이거를
Wrist, wrist.
네네.
십 킬로가 놓고
좀 이렇게. Ready go!
엄지 엄지 괜찮아요?
왜 묶어, 묶어 다친 게.
엄지 폭삭.
오케이.
못하겠어 이제.
음, 주먹을 붙이면 안 돼.
벌써 팔꿈치 아파했어.
엄지.
엄지를
어, 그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어디 어디서 어디서
하고 좀 있어요.
저 송천동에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데 지금 신시가지 쪽에 자취하고 있어요. 따로.
드래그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해봐요.
아 이렇게 손만 손만 이렇게 세
어,
일하고 있어요 지금.
번.
어, 어.
창희 쪽으로 좀 해줘요.
아,
이쪽으로.
아니, 아예. 아니요, 아예 괜찮아요.
아 여기.
버클이 좀 불리하니까.
여기서 돼요, 송천?
네.
어디요?
시합 때 이렇게 해달라고 해주더라고.
근데 어디 부모님 어디?
아, 좀 무지개 아파했어요.
풀려버렸어요?
근데
<laughs> 미안합니다.
산내들 아파트 아니에요?
아니 제가 잘 몰라갖고 제대로.
아,
현대 일 차 거긴가? 그 청구처럼 가까운 거기요.
신, 어, 맞아.
아 그래요?
아, 아, 진짜?
거기 제 여자친구도 거기 사는데. 현대 일 차 맞는 것 같아요, 여자친구.
네.
아,
잡으세요.
이거 한 번씩 하실 거죠? 왔다 갔다 할까요?
삼동인가요?
삼동이면 저쪽이네. 난 백일.
여자친구 데려주려고 많이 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거기.
좋아요.
아, 그래요?
좋아요. Ready go!
버는 게 있어야 되는데.
아, 아.
어. 링크가 안 돼.
십 초 위에 가서 아, 확실히
어, 근데 진짜 형님 딱 이쪽 힘이 엄청 세시네요, 이쪽이.
아유,
아니 딱 넘기시는 거 말고는 딱 힘이 엄청 딱 세셔갖고.
넘기는 그걸 해야 되나? 이렇게. 땡기라고 하는데 안 땡겨져.
이쪽으로, 창희 쪽으로. 오케이.
땡기는 연습 한번 하실래요?
어떻게, 어떻게 하나?
이거 이거 자, 좋아요.
여기서 저 잘 몰라.
아, 이렇게 손 잡고.
Ready go!
저 처음에 할 때 막 팔꿈치 아예 고정시킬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가져가고 막 움직이더라고요.
아파. 아, 가져와요.
어? 여기를 살짝만 주고 살짝 뛴다는 생각으로 막 이렇게 당기더라고요. 이렇게.
아니.